겨울만 되면 목욕탕 생각나시죠? 따뜻한 물에 몸 담그면 피로가 싹 풀리니까요. 하지만 그 한 번의 목욕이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습니다. 에이, 그냥 뜨거운 물 좀 들어갔다 나오는 건데 뭘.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. 우리 몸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약합니다. 특히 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분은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확장되고 탕에서 나올 때 다시 수축되면서 심장 쇼크가 올 수 있습니다. 잠깐 어지럽더라 하면서도 그냥 넘기시죠? 하지만 그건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겨울철 어르신 사망사고 중 목욕탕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전체의 30% 이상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. 가장 위험한 순간은 언제일까요? 바로 냉탕에서 온탕으로 옮겨갈 때, 혹은 탕에서 갑자기 일어설 때입니다. 혈압이 급변하면서 뇌로 가는 피가 순간 끊깁니다. 그 짧은 1초가 생사를 가릅니다. 특히 혼자 가시는 분들은 누가 발견해주기 전까지 그대로 쓰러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의사들이 말하죠. 65세 이상은 절대 혼자 목욕탕 가지 마세요. 샤워기로 몸을 천천히 적시고 물 온도는 38도 이하로 유지하는 게 안전합니다. 따뜻하다고 방심하지 마세요. 그 한순간의 방심이 평생의 후회가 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시면 어르신들이 겨울철 꼭 지켜야 할 목욕 안전 수칙이 이어집니다.